오갱끼데스까?
께먼아챈.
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로빈.
네, 에, 저는 일본에서 온 미호입니다.
네, 오늘 저희 이제 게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공회 용산 나눔의 집에서 미등록 이주민 인권 활동하고 있는 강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방송은 한국에서 한국 에, 다, 한국에서 이주민과 함께 활동하는 활동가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잘 부탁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제일 먼저 어떤 계기로 이런 활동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laughs> 바로 본격적으로. 네, 저는 사실 제 인생의 절반을 저도 이주민으로 살았거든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한국을 떠나서 계속 뭐, 뭐 중국, 필리핀, 그리고 홍콩 이렇게 떠돌아다니면서 이제 이주 활동을 하다 보니, 이주 활동? 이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주민으로서 좀 느끼는 그런 좀 서러움들이 있었어요. 막 너무 아픈데 병원비가 너무 비, 너무 비싸니까 그냥 약국에서 파는 약 먹고 조금 쉬고 아니면 자고 이러면 나아질 것 같고 좀 이런 식의 좀 라이프스타일이 저도 모르게 이제 생겨나더라고요. 이주 활동을, 에, 이주 생활을 하게 되면서. 그러다가 이제 좀 이 이주 생활을 좀 정리를 하고 한국에 이제 들어와서 어쩌다 보니까 어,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단체 신앙 공동체에 그 미등록 이주민 커뮤니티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 한 분이 어, 암으로 많이 아프셔서 병원에 이제 입원을 하셨는데 통역이 안 돼가지고 의사 선생님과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서 이제 통역 봉사를 하다가 통역을 하다 보니까 제가 느끼는 그런 서러움이, 서러움을 이분들은 더 심하게 느끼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미등록 이주민에 대한 이런 존재를 처음 알게 되었고, 그 이후에 이제 계속 이제 이분들과 부대끼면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젠 다 제 친구들이 됐거든요. 근데 친구들이랑 됐으니까 이제 이야기도 많이 하잖아요. 하다 보면은 아, 이런 게 되게 어렵고 저런 게 어렵고 하는데 이게 다 미등록 이주민에 대한 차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되게 많이 밟히던 와중에 감사하게도 저희 신부님이 이제 함께 활동해보지 않겠냐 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laughs> 이주인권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멋집니다. <laughs> 그 용산 나눔의 집이 예, 정확히 어떤 곳인지 어, 거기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일단 저희 성공회 용산 나눔의 집은 어, 사회적 소수자 생활인권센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꼭 이주민에 이제 특정 지어서 활동을 하진 않지만 저희가 이제 생각할 때 이제 용산 지역에서 가장 어, 비가시화되고 이 한국 사회에서 통계조차 존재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누구일까 하다 보니까 어, 미등록 이주민 분들과 성소수자 분들이 있네. 그럼 우리는 이분들의 생활인권을 지원하는 센터로서 어, 활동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저희가 지금 방향을 잡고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그 중에서 미등록 이주민 분들의 생활인권 활동을 하고 있어요. 어떤 활동을 하냐고 이제 여쭤봐 주셨는데, 어, 저희는 미등록 이주민 체류권 관련 뭐 정책 제안이라던가 이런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미등록 이주민으로서 한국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여러 차별들을 겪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겪는 그것, 그것 때문에 겪는 어려움들을 이제 직접 지원하는 그런 활동들도 하고 있어요. 네. 음, 조금 더 이야기하자면, 어, 코로나가 처음에 이제 시작되고 나서 한창 심해졌을 때 이제 마스크 대란이 일어났었잖아요. 이제 그때 어, 미등록 이주민 분들은 신분증이 없어서 약국에서 줄을 서도 마스크를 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생겼었어요. 이런 긴급 위기 상황이 생겼을 때 어, 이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마스크랑 뭐 위생 용품 같은 걸 이제 지원하는 그런 캠페인들도 진행을 했었고, 그거 외에 이제 미등록 이주 어린이 청소년들 대상 건강 지원 사업을 또 하고 있어요. 이건 이제 아이들 분유랑 어, 기저귀 지원 사업이나 아니면 또 코로나 때문에 그 아이들이 원래 이제 예방접종을 보건소에 가서 무료로 맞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보건소가 이제 정상 언여, 어, 영업을 이제 중지하게 되면서 어, 이 아이들이 태어나서 꼭 맞아야 되는 이런 필수 예방접종을 맞을 곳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민간 병원으로 가서 이제 큰 돈을 내고 예방접종을 맞아야 됐는데, 이런 것들이 또 생존권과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지원하기 위해서 뭐 예방접종비를 지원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급한 일이 생길 때 바로바로 좀 대응을 최대한 하려고 하고요. 그거 외에도 이제 지속적인 뭐 상담이랑 그리고 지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근데 일본 사람들도 아프면 병원에 가잖아요. 근데 왜 미등록 이주민의 이주민만 이렇게 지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네, 어, 일단 미등록 이주민 분들은 어, 한국 정부가 이제 강제화한 이런 불법성 때문에 그리고 형법화된 이런 이민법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강제 추방 대상으로 어, 한국 사회 이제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위급한 상황에 있을 때도 뭐 공권력의 도움을 요청할 수 없고, 그리고 또 병원에 갔을 때, 아니면 뭐 학교에 갔을 때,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일상생활을 영위할 때도 어, 누군가가 나를 미등록 이주민이라고 신고하면 어쩌지? 내가 단속돼서 잡혀가면 어쩌지? 라는 이런 추방감에서 계속 어, 불안함 속에서 살아가시거든요. 이러한 것이 어, 의료 서비스에 접근할 때 어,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이고요. 이제 그거 외에 저희 음, 등록 이주 노동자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한국 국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대 보험 아니면은 이제 그 건강보험이 있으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때 건강보험 수가로, 그러니까 원래 내야 되는 것보다 더 적은 금액을 저희가 내고 좀 부담 없는 그런 의료 비용을 내면서 저희가 서비스를 지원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미등록 이주민 분들은 이러한 서비스에서 아예 제외가 되셨거든요. 어, 보험료를 납부, 그러니까 보험 서비스에 가입하실 수도 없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 보험료 혜택을 받을 수도 없고, 그리고 또 한국은 좀 특이하게 어, 의료 관광이라는 그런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멀리 외국에서 좀 한국의 이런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고자 오시는 이주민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에게 이제 의료 관광 이런 서비스라고 하죠. 이런 걸 이제 제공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국제 수가라고 매겨져요. 이거는 그 저희가 평상시에 내는 그 어, 건강보험 수가의 한 세 배 정도, 그리고 그것보다 더 비싼 금액을 이제 국제 수가, 네, 국제 수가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미등록 이주민 분들도 건강보험이 없다 보니까 잘, 어, 의료 서비스를 받을 때 이런 국제 수가를 매겨서 너무나도 큰 금액을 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병원에 가실 수도 없는, 아니면 어려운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네.
그러면 그 보통의 우리가 만약에 감기, 감기 걸렸을 때 병원에 가는 비용과 그리고 이제 그런 혜택 받지 않는 분들의 일반의 그러니까 병원 진료 어느 어느 정도 하는지 기본 알 수 있어요?
어, 제가 알기로는 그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라고 알고 있어요. 네, 국제 수가가 그 정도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거는 불법이 아닌 거죠? 그 네네네.
국제 수가를 매기는 거? 네, 네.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죠. 왜냐하면 그 제도 자체가 원래는 이제 어 이주민, 한국으로 이제 들어온 이주민이 이런 의료 서비스를 받을 때 매기는 수가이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사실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뭐 희망의 친구들과 같은 이런 이제 건강권 관련해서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이 어 이주민의 건강권을 위해 우리 국제 수가 말고 건강보험 수가로 좀 이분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좀 제공을 하자 하면서 어 많은 병원들과 또 엠오유를 맺는 이런 활동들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 사회보험 같은 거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한국 분들이 이제 갯돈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제 필요한 사람들 이렇게 어 지원해주고 이제 이런 문화가 있는데 좀 이런 거랑 비슷한 이제 보, 사회보험 시스템이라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주민들이 한 달에 뭐 얼- 어느 정도씩 이제 특정한 금액을 어 그 단체에 이제 납부를 하면은 내가 아플 때 엠오유 맺은 그 병원에 가면은 국, 국제 수가가 아닌 건강보험 수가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끔 이런 활동들도 네, 지금 이주 영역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주민들에게 그런 부분에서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아까 계속 말씀하시면서 이제 그 미등록 미등록 하셨는데 한국에서는 보통 이제 불법 체류자라고 하잖아요. 그 불법 체류자와 미등록에 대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왜 불법 체류자가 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세요.
사실 불법 체류자라는 말을 제가 쓰, 개인적으로 쓰지 않게 된 건 이거의 개념을 알기 전부터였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그 이 이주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부터 이제 미등록 이주민 분들과 이제 친구 사이를 맺게 되었다고 했잖아요. 이분들과 이야기를 할 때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으세요. 아, 다영, 나는 사실 사람들이 나를 불법 체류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에 좀 상처를 받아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요? 어떤 점 때문에 혹시 그래요? 라고 물어보니까 나는 사실 한국에서 노동을 하기 위해서 남아있는 것 뿐이지만 한국의 그 뭐라고 하죠? 형법? 그러니까 법 체계는 다 지키면서 나는 떳떳하게 범법자가 아닌 나는 그런, 그러니까 떳떳하게 법을 지키면서 살고 있다. 그런데 나를 다른 범죄자와 똑같이 불법 체류자라고 부르는 것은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래서 미등록 이주민이라고 불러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때부터 미등록 이주민이라고 불렀고요. 그리고 이제 뭐, 어, 이주 활동가로서 왜 우리가 미등록 이주민이라고 이야기해야 하는가를 얘기해보자면, 불법 체류자라고 하면은 이, 이분들의 이 강제된 불법성이 이주, 이, 이 이주민 분들에게 전가되는 어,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누군가를 불법이라고 부르게 되는 순간부터 불법과 합법, 그리고 불량한과 선량한 이런 이제 가치 판단을 바로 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믿음, 어, 불법 체류자들은 뭐 하면서 이렇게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반대로 우리가 이제 미등록 이주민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분들을 어, 이야기를 하면은 왜 이분들이 등록이 아닌 미등록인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는가, 좀 이런 구조적인 부분에 좀 저희가 집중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분들을 아, 불법 체류자가 아닌 미등록 이주민이라고 불러야 하는 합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네.
네, 그럼 지금 이 미등록 이주민의 그 어떤 상황에 있는 거예요? 아까 지금 이야기도 해주셨지만, 이, 이야기도 해주셨지만 그 마음이 아프지만 이, 여기서 한국에서 법을 잘 지키면서 살고 있다. 근데 한국에서 아직도 많은 문제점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상황인가요?
음, 상황을 어, 장황하게 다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문제가 너무 많거든요, 여러분. 네. <laughs> 어, 일단 노동 영역을 이야기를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만나는 어, 미등록 이주민 분들은 사실 좀 한정되어 있긴 하거든요. 저는 이제 좀 도심 속에서 뭐 서비스업이나 아니면 이제 영세기업에서 제조업 일을 하시거나 뭐 건설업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을 좀 자주 뵙기 때문에 이분들을 좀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같은 일을 해도 임금을 적게 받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발생을 하죠. 미등록 이주민이라는 이유로. 그리고 어, 나도 똑같은 노동자인데 나는 저녁부터 새벽까지 한 열두 시간 정도를 일해야 돼. 뭐 국내 노동자들은 한 여덟 시간, 여섯 시간 막 이렇게 일을 하는데 근데 돈은 또 똑같이 받네? 이런 것도 사실 차별이 되는 거죠. 그거 외에도 뭐, 어, 산재가 발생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공장에서 어떤 일을 하다가 갑자기, 어, 손가락을 다쳤어요. 이건 이제 실제로 어, 들은 저희 이제 친구분의 이제 사례인데요. 이분이 이제 손가락이 다쳐가지고 피를 한 바가지를 흘리셨대요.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사장님을 급히 찾아서 병원으로 같이 이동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장님이 어, 여기 잠깐만 기다려 했는데 두 시간 동안 이렇게 기다렸는데 사장님이 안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나는 너무 배도 고프고 이것도 빨리 고쳐야 되고 아프고 하는데 왜 안 계시지? 해가지고 이분이 직접 의사 선생님 불러서 치료를 받았는데 어, 이 치료비가 육십만 원 정도가 나왔대요. 그런데 반전적으로 사장님이 이 돈을 내주셨대요. 그래서 어머, 아, 사장님이 나를 위해서 이 치료비를 내주셨구나 하고 이제 열심히 일을 회복을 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그 달 월급에서 육십만 원이 까여 있는 거예요. <laughs> 반전에 반전에 반전 이런 식으로. 이게 사실은 미등록 이주민이 아니라면은 당연히 이제 산재 이런 것들 받아가지고 보상도 받고 적당히 정말 이제 쉼의 시간도 갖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분들은 그런 노동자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노동권을 전혀 이제 보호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노동권을 보호받지 못해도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야기를 하면은 혹시라도 내가 추방당할까 봐. 그래서 이분들이 맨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 노동권에서 이야기할 수 있을 때가 내가 돌아갈 것이다 라고 결심했을 때. 그래서 내가 이제 여기 떠들고 저기 떠들고 아니면 한 공장에서 엄청 이, 일에 아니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여러 이제 차별을 받는 걸 이제 감수를 하다가 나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야겠다 생각을 했을 때 그때서야 이제 사장님 저 퇴직금 주십시오. 밀린 임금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어 이분들에게 강제된 불법성 그리고 이제 비가시화된 그런 문제들 때문이겠죠. 이것 외에도 일상생활에서도 겪는 어려움이 정말 많아요. 사실 미등록 이주민 분들은 외국인 등록증이라고 하는 그런 레지던스 카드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는 사실 되게 편리한 세상에서 살고 있죠. 저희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버스를 이렇게 띡띡 찍고 환승하면서 살고 있고요. 그리고 뭐 인터넷 뱅킹, 아 내가 배가 고파가지고 뭘 시키고 싶으면은 그냥 카드로 쓱쓱쓱 바로 해가지고 결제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편리한 삶을 살고 있는데 이 모든 게 사실은 우리의 주민등록번호와 그리고 외국인 등록번호로 이루어지고 있는 편리한 세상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미등록 이주민 분들은 철저히 배제되어 있으시죠. 왜냐하면 이분들은 이분들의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번호, 외국인 등록번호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은행에서 뭐 통장을 개설을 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뭐 전화번호, 전화번호를 이제 뭐 새로 개설을 하거나 뭐 이럴 때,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일상의 영역에서도 이분들은 끊임없이 배제와 차별의 경험을 겪으시는 것이죠. 네.
이렇게 배제와 이렇게 차별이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에서 이제 그 불법 체류자, 미등록 체류자의 이미지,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범죄를 저지른 사람 아니면 범죄를 많이 저지른 사람이 이미지가 돼버렸잖아요. 그게 왜 그럴까요?
범죄를 너무 많이 저질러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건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의 문제는 <laughs> 하나로 단정 지을 순 없지만 그래도 가장 큰 이유는 정부의 구조적인 인종차별적인 정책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항상 이 이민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좀 분노스럽게 이야기를 하는데, 특히 이제 이주민들, 이주 노동자분들, 아니면 이제 미등록 이주민분들 관련된 이런 이민법은 어 뭐라고 하죠? 빨리빨리 순환될 수 있게끔, 그리고 정주할 수 없게끔, 이 두 가지를 원칙으로 만드는 정책들이에요. 이 정책들이 왜 생기게 됐냐면, 이게 이제 또 한국의 이제 역사를 이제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데, 어, 저희가 어, 영세기업, 아니 제조업, 뭐 쓰리디 업종이나 농어촌이나 이런 곳에 어, 일해야 하는 이런 노동, 필요한 노동력은, 아니, 노동력은 정말 많이 필요한데 이 일을 해줄 분들이 없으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하지? 정부가 생각을 했죠. 아, 그러면 젊은 피를 수혈하듯이 어, 건강하고 어, 노동력이 있는 이주 노동자를 데리고 와서 건강할 때 동안 잠깐 쓰고 이분들을 다시 돌려주고, 그리고 새로운 다른 또 건강한 이주 노동자를 데리고 와서 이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끊임없이 한국에서 어, 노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이, 이 정책을 만드시는 분들이. 그래서 뭐 산업연수생 제도가 나왔고, 이게 이제 뭐 어, 비인권적이다 해가지고 뭐 고용허가제가 나왔고, 뭐 고용허가제에서 지금 뭐 많은 부분이 아직 문제가 있는데 고쳐지지 않고 있지만, 계속해서 이제 이런 문제적인 정책들이 고수가 되고 있는 거죠. 이런 정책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니까 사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아, 내가 A라는 사람을 잘 몰라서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거지, 내가 A라는 사람과 직접적으로 부딪히면서 재미있게 이제 잘 지내보면은 이분, 이 A에 대한 편견과 이런 시선이 사라질 거야. 이렇게 저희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한국의 연구 결과에는 그게 아니래요. 한국 지역에 이주 노동자 아니면 뭐 미등록 이주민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분들에 대한 편견과 시선, 그 안 좋은 이런 시선이 강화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즉슨 이 사람들과 부대끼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혐오적이고 이런 차별적인 시선을 고수하면서 지낸다라는 거죠. 저는 그게 어, 정책에 있다고 보는 거예요. 제가 지금 너무 좀 말을 조금 조리 없게 했는데, 네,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주민을 한 사람으로 보지 않고 좀 우리, 우리가 필요로 의해서 잠깐 데리고 와서 쓰는 어떠한 좀 기계의 부품과도 같이 보는 대상을 해가지고 보는 그러한 정책에 가장 맞닿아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제 이주민 분들과 이 정책 아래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 정책에 물들여서 이분들도 이주 노동자를 같은 사람으로 보지 않고 나보다 낮은 사람 아니면 내가 함부로 대해도 되는 사람, 언제든지 대체가 가능한 어떠한 존재로 바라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어, 이주민을 바라보는 이런 시선이 먼저 어, 이 정책 개발 계획자 기획자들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주민들을 어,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그리고 하나의 인간이라는 좀 어, 인간으로서 바라보면서 정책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이런 좀 구조적인 인종차별이 어, 좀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대답했을까요? <laughs> 다시 할까요?
맞아요. 아니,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 중복될 수도 있는데 그런 이주, 미등록 이주민에 대한 그 개선은 왜 필요할까요?
미등록 이주민들에 대한 개선이 왜 필요할까요? 어, 일단 미등록 이주민 분들의 삶이 지금 저희가 비가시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어떠한 삶을 사는지 사실 사람들이 잘 상상할 수가 없어요. 내가 이분들을 알고 싶어도 이게 구조적으로 이 사람들은 드러낼 수 없게끔 이 한국 사회가 어, 강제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뭐 미등록 이주민 분들이 왜 한국에 들어왔고 그리고 한국에서 어떤 생활을 하고 있고 뭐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잘 몰라서 미디어에서 비춰지는 아니면 정책에서 이렇게 정책이나 아니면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이미지들만 듣고 좀 상상의 동물처럼 유니콘처럼 이게 저희가 상상을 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미등록 이주민의 삶을 정말로 우리가 들여다보면은 이분들은 그저 항상 똑같이 이야기하거든요. 나는 더 나은 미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이 한국 땅에 들어왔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나는 한국에서 그저 일을 하고 싶어요. 그냥 한국에서 지내고 싶어요. 라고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 왜 이분들이 미등록 이주민이 되었을까요? 이렇게 보면은 정책이 아, 이분들을 뭐라고 하죠? 어, 당신은 어, 나이가 이제 뭐 오십이 넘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한국에서 일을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하던가 아니면 어 당신은 한국에서 사 년 오 년 넘게 이제 일을 했으니까 다시 돌아가셔서 신청을 하고 돌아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어 어, 나는 정주하고자 하는데 갑자기 뚝 끊어가지고 이분들을 다시 돌아가게끔 강제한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어, 미등록 이주민 분들이 되신 분들은 그 정책이 어, 프레임화한 그런 삶을 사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밀려나시게 되다시피 해서 한국에서 이제 드러나지 않고 생활하고 계시는데 이분들은 한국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지내느냐 하면 아니시거든요. 한국의 어, 노동시장에 만, 그 특히 이제 쓰리디 업종 그리고 어, 농어촌 쪽 그리고 공단 지역 이런 데를 보면은 미등록 이주 노동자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그리고 어, 또 고용주들도 이분들을 많이 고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 이유가 어, 한국에 이분들, 그러니까 누군가의 노동력이 필요한데 그 노동력이 어, 내국인 노동자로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고용주들은 이주 노동자를 채용을 해야 돼요. 근데 이주 노동자를 채용을 해야 되는데 고, 어, 그 고용허가제라는 이런 정책과 아니면 뭐, 뭐 계절 노동자라는 이런 정책들은 너무나도 까다롭거나 아니면 내가 신청을 했을 때 뭐 노동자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일곱 명이 필요하다 하는데 뭐 네 명만 배정돼서 노동력, 필요한 노동력을 채울 수 없다라던가 아니면 그것 외에 뭐 다른 다양한 이유들 때문에 어, 미등록 이주민 분들을 채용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이 경제 구조가 미등록 이주민 분들을 필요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우리 이 한국 사회가 이 미등록 이주민 분들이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노동자로서 필요해가지고 이분들의 체류를 암묵적으로 지금 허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왜 이분들의 노동은 허락을 하면서 체류는 허락을 하지 않는가? 저는 그게 정말로 아이러니하고 비인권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사실 이분들이 어 제가 이제 법적으로 바라보자면은 강제 추방 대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한국에서 체류하고 있는 어 이주민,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이십 퍼센트가 미등록 이주민 분들이세요. 이 말은 뭐냐면은 한국 정부가 이분들의 체류를 묵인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고요? 그냥 묵인하지 않겠죠? 왜냐면은 한국 사회에 엄청난 경제적인 이익이 있기 때문이죠. 그럼 이것들을 인정을 하고 저는 이제 어, 더 이상 이 미등록 이주민 분들을 이제 막 범죄다, 범죄자다라고 이렇게 범죄 프레임화를 하지 않고 어, 어떻게 하면 이분들이 한국에서 안정적으로 체류하시면서 노동을 하실 수 있는지, 삶을 영위하실 수 있는지, 사회권을 보장받으실 수 있는지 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이야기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습니다. 한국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지금 미등록 이주민 분들은 이미 존재하고 계시고 저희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의 체류권 그리고 뭐 사회 구성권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는 이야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야기 많이 감사합니다. 어, 미등록 이주민이라도 어, 누구나 사람답게 마음을 가지고 네, 일상생활 그리고 일을 하고 그런 네, 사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아까 하는 얘기 중에서 저는 제일 마음에 와닿던 게 왜 미등록 체류자의 노동을 허락을 하면서 체류는 허락을 안 하는지 그런 부분이 되게 짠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음, 모든 노동자가 노동자의 권리를 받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고맙습니다.